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원리영어의 반격, 우리가 꿈꾸던 영문법은 공무원을 꿈꾸고 계신 여러분과 일반 영어를 마스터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절대 교과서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공무원 준비생뿐만 아니라 일반 영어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영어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어의 원리, 여러분들은 이런 소리를 들으면 상당히 생소하구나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러나 영어는 수학자와 과학자들이 18세기까지 약 900여 권의 영문법 책을 쓰면서 이 원리 6개를 바탕으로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영어의 원리를 반드시 알아야만이 영어를 잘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영어의 원리를 거의 모든 강의에서는 간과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어의 원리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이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명쾌한 영어를 하십시오. 그리고 공무원 영어에서 만점을 맞으십시오. 그리고 토익에서 만점을 맞기를 희망합니다. 자, 영어의 원리는 총 6개가 있는데 그 6개는 영국이 프랑스의 지배에서, 그러니까 1500년에 프랑스의 지배에서 완전히 벗어남에 따라 언어를 통일하기를 계속해서 노력했습니다. 왜요? 영국민들은 농노였기 때문에 언어가 통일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국론이 분열이 되고 국론이 분열이 되면 단결이 안 되므로 언어를 통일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언어학자들을 고용해가지고 영어의 원리 6개를 만들어 놓고 학교 교육에 전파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영어 잘하시려면 이 6개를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6개가 자, 칠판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1대1입니다. 자, 두 번째는 간단 복잡의 원리고 세 번째가 간결성의 원리입니다. 자, 네 번째가 구정보, 신정보, 다섯 번째가 응집성, 여섯 번째가 인접성의 원리죠. 그러니까 자, 1, 2, 3, 4 이 네 개가 상위 원리이고 그 다음에 5번, 6번 이것이 하위 원리입니다. 여러분, 상위법은 하위법에 우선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1, 2, 3, 4 이 네 개의 원리는 두 개의 원리보다 우선합니다. 자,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이 6개의 원리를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만이 완벽하게 영어 structure를 할 수 있고 이 6개를 알아야만이 여러분들은 쓰기가 그야말로 도사가 됩니다. 독해 기가 막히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이 6개의 원리를 바탕으로 영어 공부를 끝마치시라, 마치시라. 이렇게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1대1이라는 것은 모든 영어는 1대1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쉬운 말로 내일 시험 봐도 반드시 출제가 되는 주어가 단수이면, 자, 여러분 큰 소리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영어는 주어 뒤에 뭐가 나오죠? 동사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때 동사도 단수가 됩니다. 단수, 단수, 1대1. 주어가 복수이면 동사도 복수, 1대1 이랬던 것이죠. 그러죠. 그리고 또 크게 영어는 자, 토익 시험을 보면 listening comprehension, reading comprehension 1대1. 그래서 이걸 listening comprehension 100문제, reading comprehension 100문제, 도합 200문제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는 listening comprehension에서 자, 듣기는 나오지 않고 speaking이 나오고 그 다음 reading comprehension에서 독해 10문제, structure 4문제, 그리고 어휘 4문제 이렇게 출제해서 도합 20문제, speaking이 2문제가 나오니까 도합 20문제가 현재 출제되고 있죠. 여러분, 관계대명사도 1대1입니다. 관계대명사 앞에 커머가 있는 경우, 관계대명사 앞에 커머가 없는 경우, 흔히 우리들은 이걸 계속적 용법, 한정적 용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1대1로 커머가 있고 없고, 또 태도, 말하는 사람의 태도, 능동태, 수동태. 됐습니까? 1대1. 직접화법, 간접화법. 연결어, 전치사, 접속사. 연결어도 두 개, 전치사가 있으면 또 접속사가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준동사, 부정사, 원형부정사, to부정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모두들 두 개를 이루면서 영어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동사 크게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자동사, 타동사, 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 완전 타동사, 불완전 타동사. 1대1로 영어는 만들어졌죠. 이 1대1을 바탕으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 금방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 간단한 것이 먼저 나오고 복잡한 것이 나중에 나오는데 바로 이 원리가 뭐냐 그럴 때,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본서 설명에서 그리고 유튜브에서 너무나도 자세히 설명해 드렸죠. 언어를 습득하려면 문화를 알아야 된다. 자, 언어 자체가 문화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영어라고 하는 언어를 정복하시려면 영어의 문화를 정복하라. 영어의 문화는 크게 세 가지다. 첫째가 뭐라겠습니까? 상업 장사 문화다. 자, 그네들은 장사를 하면서 살아가는 분들이다. 사람들이다. 영어권 사람들은. 자, 두 번째가 기독교 문화. 세 번째가 뭐라겠습니까? 전쟁 문화라겠죠. 자, 그래서 상업 장사 문화는 철저하게 신속하고 정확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신속 정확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간단한 것을 먼저 꼭 말해줍니다. 절대적으로 영어권의 특징입니다. 한마디로 하고 싶은 말을 하되 간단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어로 써진 글을 보면 두괄식이 많은 이유가 그가 있습니다. 거의 100%인 이유가 그가 있죠. 그러니까 토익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첫 문장 내지 두 문장에서 총 10문제면 첫 문장 내지 두 문장에서 1번, 2번, 3번부터 바로바로 정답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네들은 두괄식, 즉 하고 싶은 말을 먼저 합니다. 그래야만이 신속 정확하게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원래 이 문장은 that he is honest 이거의 주어였습니다. 그리고 비동사가 얘가 나오고 true라는 단어가 보어로 나오고 있죠. 원래 이 문장은 that he is honest is true 이 문장이죠. 그런데 주어가 얼마나 깁니까? 동사보다 너무나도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간단한 것을 먼저 써야 하니까 복잡한 주어를 뒤로 빼버리고 얘가 텅 비어 있을 때 바로 it을 갖다가 여기다 써줌으로써 바로 가주어, 진주어가 탄생한 것이죠. 그 다음 가목적어. 내일 시험 봐도 토익뿐만 아니라 공무원, 수능 모의고사까지 완벽하게 출제된 것이 바로 가목적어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평상시 수업에서 MBC TV라고 기억하라. Make, believe, consider, think, take, find, MBC TV. 자, 이것들은 여러분들요. find라는 단어 보이죠? 이때 it이 여러분들 뭐입니까? 가목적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어 to 이하가 뭐냐? 진목적어. 그러면 원래 이 문장은 어떤 문장입니까? I found to catch up with him impossible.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목적어가 보어보다 너무나도 복잡하지요. 그래서 뒤로 뺐고 간단한 보어를 써주고 복잡한 것을 뒤로 뺐습니다. 한마디로 이게 간단하고 복잡하죠. 그런데 뭐가 비어 있습니까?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it을 써줌으로써 가목적어, 그 다음에 진목적어가 된 것이죠. 그래서 간단 복잡의 원리에 의해서 가목적어, 진목적어가 등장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세 번째 terseness라고 해가지고 간결성입니다. 대명사죠. 대명사. 영어 시험이 존재하는 한 대명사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여러분 수능은 한 문제입니다. 오지선다형인데 한 문제죠. 오지선다형이니까 5개 요소를 물어보겠죠. 어쩔 때는 여러분들 대명사를 2개를 물어봅니다.
5개 중에서. 공무원 시험에서는 4문제지요. 사지선다이니까 4, 4, 16. 그 16개에서 평균 4개를 물어봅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그 유명한 관계대명사가 또 여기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재 대명사는 우리 교과서에 44개가 등장하는데 왜 간결성에 의해서 등장했느냐? 여러분 대명사 it, it 들어보셨죠? 대명사에서 문장을 대신해버리죠. 한 문장은 많게는 서너 개의 단어에서 60단어까지 하나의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 60단어를 it, it라고 하는 스펠링을 가진 it, 이 단어가 대신해버리죠. 대신하죠. 얼마나 간결해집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대명사는 절대 출제하죠. 절대적으로 출제되죠. 그 다음 준동사. 준동사 많이 들어보셨죠? 원형부정사, to부정사, 동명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자, 준동사는 to부정사가 먼저 등장함으로써 전치사 to가 등장함으로써 그 to에서 동사의 원형을 붙여서 to부정사, 이렇게 본격적으로 10세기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준동사가 쓰이기 시작합니다. 참으로 중요하죠. 간결성의 원리. 그네들은 신속 정확하게 거래하기 위해서 복잡한 문장보다는 간단한 문장을 쓰기를 좋아했다. 그 일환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준동사입니다. 원형부정사, to부정사, 동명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이런 거 들어봤죠? 첫째, 접속사 없애고 주어, 주어 같으면 주어 없애고 이 동사에다가 to부정사 아니면 이 동사에다 ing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자, 바로 그게 없애고 없애고 없애고는 간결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복잡한 문장을 간단한 문장으로, 복문을 단문으로, 그것이 바로 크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등장한 준동사, 이것도 내일 시험 봐도 반드시 출제되죠. 이것이 바로 간결성입니다. 자, 구정보가 먼저 나오고 신정보가 나중에 나옵니다. Old information, new information. 자, 그네들은 언어를 사용하는데 옛날 정보를 먼저 써주고요. 새로운 정보는 나중에 씁니다. 그러니까 옛날 정보라는 것은 너도 알고 나도 아니까 흔히 말해서 대명사겠죠. 자, 여러분 맞죠? 나는 그 사람을 좋아해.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누군 줄을 알아야만이 내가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대명사는 너도 알고 나도 안다. 바로 구정보죠. 신정보는 말하는 사람은 알고 있지만 듣는 상대방은 모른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정보가 더 뒤에 나온다. 한마디로 문장은 뒤에 있는 내용이 중요하다. 이걸 여러분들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어봤죠, 여러분들요?
Put it on. 자, 오늘 또 여러분들, 오늘 또 이 문장을 put it on. 그 다음에 여러분들 put it off. 자, 이러면서 뭐라 하냐 그러면 대명사는 가운데 쓸 것. 대명사는 마지막에 쓰면 이 문장은 틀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공부를 해서는 안 됩니다. 공부는 외우는 것이 아니고 공부는 원리와 논리를 깨우친 것입니다. 공부는 생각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때 it은 대명사로 구정보지요. 구정보를 먼저 쓰고 새로운 정보를 나중에 씁니다. 그러면 이것들이 왜 새로운 정보냐? on이나 off는 부사입니다. 영어에서 부사는 새로운 정보입니다. 대명사가 구정보니까요. 그래서 구정보, 신정보 이렇게 쓰면 정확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 응집성. 주어는 뒤에 동사와 정확하게 딱 붙어 있다. 그 다음에 영어에서 be동사 뒤에는 보어다. 그래서 be동사하고 보어는 붙어 있다. 목적어 뒤에 보어는 이것도 붙어 있다. 왜요? 이 보어가 목적어 보어니까요. 이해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주어, 주어, be동사, 보어. be동사는 같다. 그러니까 이 보어가 주어 보어. 그래서 주어하고 보어 혹은 be동사와 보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목적어 보어. 그래서 목적어 보어는 뗄래야 뗄 수 없다. 영어는 주어 뒤에 동사, 동사 앞에 주어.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다. 응집되어 있다. 그래서 응집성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인접성이죠. 인접성도 하위 원리에서 자, 수식어하고 피수식어가 있죠. 수식어는 피수식어의 앞에 있다. Very good, good morning. 여러분들 very good, very가 부사다. good 형용사다. 부사가 형용사를 수식하는데 앞에 있다. 자, 그 다음에 good morning. good이라는 형용사가 morning이라는 명사를 수식하는데 앞에 있다. 인접해 있다. 수식하려면 인접한다. He runs fast. 그는 달린다 빨리. run이 동사다. fast가 부사다. 동사와 부사는 서로 인접해 있다. 수식하는 말과 수식받는 말은 반드시 인접해 있어야 한다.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 그게 인접성입니다. 여러분, 이 여섯 개의 원리를 가지고 영어를 공부하셔야만이 여러분들은 영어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여섯 개를 모르고 마냥 1형식, 2형식 이런 식의 공부를 해서는 결코 영어를 잘할 수 없습니다. 제 믿으시고 제 말 믿으시고 영어의 원리 이 여섯 개를 반드시 습득하십시오. 이 여섯 개의 원리로 영어의 모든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섯 개의 원리를 벗어난 설명은 불가능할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6개 원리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1장부터 21장, 예를 들어서 1장에 동사를 한다. 21장에 특수구문을 한다. 혹은 전치사 수업을 한다. 그럴 때 이 6개 원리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영어의 문화와 역사를 그리고 이 6개 원리로 영어의 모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힘들어 하시는데 용기 잃지 마시고 자, 모두들 서로 협력하고 협동하면서 어려움을 헤쳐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십시오.